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문단의 5형식 중에서 맨 마지막 5형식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5형식은 이제 주제문이 없고 또 암시된 주제문도 없는 거죠. 그래서 어떤 스토리라든지 또 정보만 나열하고 있는다든지 그런 유형의 것입니다. 여러분들 4형식을 복습을 한번 해보고 계속해서 나머지 5형식을 또 집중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 시간에 한 내용 잠깐 복습하면은 문단의 4형식은 이게 이제 문단의 4형식이죠. 4형식은 build up, 자, 보통 배경 지식이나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이 많고, 1형식이 topic statement, 주제 진술, 뭐 restatement가 여기 오고, 2형식은 build up 다음에 주제 진술, restatement가 오고, 3형식은 이 논증 다음에 이렇게 주제 진술, 이렇게 또 restatement 오는 반면에 지금 4형식은 이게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논증만 이렇게 되는 형식이에요. 그러니까 논증을 시작하는 point introduction, 논거 도입이 있고 그것을 지지해주는 논거가 한 개, 두 개 이렇게 돼 있고 그 논증을 요약해주는 mini conclusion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topic statement가 여기에서는 없으니까 state M N T 이게 없으니까 이 요지를 갖다가 추론해야 된다 이런 얘기겠죠. 그죠? 예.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는 5형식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 아까도 설명했듯이 5형식은 명시적인 그런 주제문도 없고 또 어떤 단락에 있어서 무슨 구조도 없고 그냥 단순히 어떤 그 논거를 정보를 이렇게 서술 혹은 정보가 나열되어 있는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수능 시험 문제가 관련돼서는 뭐 지금 우리가 다룰 심경이나 어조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안내문 이런 신용문이죠. 그 다음에 뭐 내용, 일치, 불일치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 문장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어떤 단락 전체의 구조를 이해하는 게 필요가 없습니다. 보통 난이도도 어렵지 않은 형식이죠. 자, 여러분들이 미리 다 풀어왔을 텐데 그러면 한번 쭉 보도록 하죠. 심경의 변화인데요. 자, 요거를 이제 구조를 거기가 아니네요. 그죠? 하나씩 보죠. 예, 지금 데이브의 심경변화예요. The waves were perfect for surfing. 파도가 서핑하기에는 완벽했다. Dave, however, 그러나 데이브는 just could not stay on his board. 자신의 보드에 머무를 수가 없었다. He had tried more than 10 times to stand up. 10번 이상을 시도를 해봤지만 never managed. 성공할 수가 없었다.
He felt that he would never succeed. 그래서 성공할 수 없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he was about to give up. 예, 막 포기하, give up은 포기하다잖아요. 막 포기하려고 할 때 when he looked at the sea one last time, 마지막으로 한번 바다를 보았더니 the swelling waves seemed to say, 자, swelling 이렇게 예, 파도가 부풀어 오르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Come on, 이리 오거라 데이브, 한번 one more try, 한 번 더 해보자. 그래서 taking a deep breath, 이렇게 쉼 뭐라 그래요, 이게 큰 호흡을 하고 he picked up his board, 보드를 짚고 ran into the water, 물에 뛰어들어가서 he waited for the right wave. 자, 이 적당한 파도가 오는 걸 기다렸다가 finally it came 왔으니까 he jumped up onto the board just like he had practiced. 연습한 대로 보드에 뛰어 올라갔고 and this time 이번엔 standing upright 똑바로 서서는 he battled the wave all the way back to shore. 이 해안가까지 쭉 그렇게 파도와 이렇게 싸움을 벌이듯 해서 walking out of the water joyfully 기분 좋게 걸어 나오면서 he cheered. Wow, I did it. 내가 해냈구나. 이렇게 기뻐했다라는 얘기죠. 예? 처음에는 실망하다가 뒤에는 어떻게 돼요? 긍정적으로 변하죠. 대체로 이렇게 심경 문제, 우리 나중에 심경 문제 풀 때도 그렇게 공부하겠지만 심경 문제는 긍정에서 부정, 긍정에서 부정 혹은 부정에서 긍정 이런 식으로 변화됩니다. 그래서 뭐 문제를 푸는 것 자체는 큰 어려움이 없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맨 처음에는 좌절됐다가 그 다음에 성공해서 기뻐하면 1번밖에 정답이 없겠죠. 예, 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 예, 1번. 좋은 뒤에가 긍정적인 내용이니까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본 것처럼 문단의 5형식은 사실 뭐 5형식, 뭐 형식이라고 할 것도 없이 그냥 정보의 제공, 사실의 나열일 뿐입니다. 그리고 수능에서 나오는 문제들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들이에요. 자, 여러분들 문단의 5형식 강의를 마치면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문단의 1형식, 2형식, 3형식은 제일 잘 공부를 해줘야 되겠죠. 특히 2형식은 아주 중요한 난이도 높은 문제, 수준 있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니까 1형식, 2형식, 3형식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래요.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어요.